신규 원전 예정지인 우리 국민들의 방법으로 묻겠다. 저희들이 충분히 고려를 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활성단층이 아니고 안전하다고 했던 우리 지역이 왜 흔들렸고 모두 밖으로 뛰쳐나올 수밖에 없었는지, 그때 한수원은 무슨 근거로 그렇게 안전하다고 주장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하나, 신규 원전 예정 지역의 조속한 지질조사 실시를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지질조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천지원전 건설 추진을 중단한다. 하나, 양산 활성단층 지질조사 결과를 투명하게 공개하라. 이와 같은 불안하고 절박한 국민들의 심정을 정부는 꼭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도 오늘부터 정부 건의와 동시에 모든 원전에 대한 업무를 중단할 것입니다.
반드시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 의견을 수렴하고 마지막으로 주민 찬반 투표도 가능한.
2010년 우리가 신청 당시에 국민 전체의 의견을 묻지 않았기 때문에 2015년 우리가 11월 주민투표 찬반으로 지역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지질조사 조사 결과가 난 후 국민의 의견을 묻자는 것입니다. 의견을 물어서 당연히 국민들의 의견이 나오는 대로 저희들은 그렇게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그 울진, 또 그다음 경주, 포항 정도를 포함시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을 영덕까지 포함시켜서 지질조사를 해달라고 내일 정부에 정식으로 요청할 생각입니다.